그치. 조심해서 바지 안 젖게 잘 뿌려줘.
자, 자,
네,
좋아요, 나오세요. 자, 재경기 갈게요. 미안해요.
시간이 이거 다 껐었어요.
네, three, two, one, go, 좋아요.
들어갈게요.
뒤로 나오세요.
얘들아, 걸로 가자.
자,
시작할게요.
어?
또 칠 승의 최강님이 박수 치세요. 이쓰리로 잘 치세요. 박수 치세요. 자, 삼 등 막장만두 칠 승의 별빛지요. 자, 오 등 오 승의 서민호.
너 가.
자, 육 등 사 승의 박이현 서민호. 자, 구 등 시현석.
Ready, three, two, one, go. 좋아요, 나올게요.
일 승 먼저 가져갑니다. 두 번째 게임. 네, 쓰리, 투, 원, 고! 좋아요, 나올게요. 일 대 일이에요. 고! 좋아요, 나올게요.
유키리오 육 번.
자, 승! 이 대 일 상황이에요. 너무, 너무 앞으로 나와요. 여기 반 잘라야 됩니다. Ready, three, two, one, go! 좋아요, 나올게요. 승, 성민이 삼 점 먼저 가져갑니다. 선수를 아껴주세요. Ready, three, two, one, go! 좋아요. 나이스 타이밍. 승! 지금 볼까요? Ready, three, two, one, go! 좋아요. 나올게요. 드라이브가 아예 없어. 승! 스티커 있는 친구 건 일 대 일 상황이에요. Ready, three, two, one, go! 좋아요, 나올게요. 나오세요.
육칠 사공 십이 번.
자, 스프링과 승 피니시 일 점 더 가져갑니다. 쓰리, 투, 원, go! 좋아요. 뒤로 빠질게요. 어, 친구 뒤로 빠지세요.
자, 이 색깔 퍼펙트 피니시 완료했어요. two, one, go, 좋아요. 자, over finish예요. 자, 스티커 얻어 가져가 이겼어요.
누가 이겼어?
악수.
누가 이겼어?
이겼어요. 네.
와.
친구 고생했어요. 친구 잘했어요.
이제 빅토리가 이 대 일에서 자, 살라면서 스핀 피니시 삼 대 일로 상대 보면서 결승 진출.
three, two, one, go, 슛! 오케이, 좋아요.
자, 이제 여기는 주니어리그 사 강전입니다. 연수관주와 서민우 첫 번째 경기 양 선수가 퍼펙트 피니시. 주니어리그 첫 번째 상황에서 첫 번째 경기는 서민우의 퍼펙트 피니시로.
자, 준비. Ready, three, two, one, go, 슛! 자, 헬살라멘더 스핀 피니시. three, two, one, go, 슛! 자, over finish예요. 자, 아처 헤라클레스가 일 등 더 가져갑니다. three, two, one, go, 슛!
자, 현재까지 이 대 일 앞서는 상황에서 조합 살라맨더 역시 조금은 피닉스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아처 헤라클레스로 서민우. 자, 마지막 저격까지 오 경기까지 다시 한번 기회를 얻을 수 있을지. 아, 그래도 아무나 버티고 있는 서민우와 아처 헤라클레스. 자, 이렇게 되면 네 번째 세는 아처 헤라클레스 스핀 피니시 이 대 이 동점.
아처 피니시죠?
와, 이거 뭐야?
이 대 이 상황이에요.
자, 이 대 이.
Ready, three, two, one, go, 슛!
자, 이제 마지막 경기 오늘 주니어리그 결승전 두 번째 결승에 올라간 선수는 자, 초제트 선수가 먼저 결승에 올라간 상황이네요. 주니어리그. 자, 이어서 두 번째.
자, 퍼펙트 피니시예요.
자, 오버 피니시.
슛! 박수 해주세요. 좋아요. 고생 많았어요.
자, 이거
three, two, one, go, 슛!
자, 서민우의 가장 강력한 보이는 상황이 아침, 아, 힘이 너무 센가요?
좋아요. 나올게요. 자, over finish예요. 아처 헤라클레스가 일 등 가져갑니다.
자, 일 등 먼저 앞서나간 서민우 경기
Ready, three, two, one, go, 슛!
자, 경에서 이번에 제대로 경기를 시작한 두 선수.
오케이, 좋아요. 나올게요.
피닉스가 조금은 유리할지 모르겠지만 살라맨더가 임상에서는 자, 다양한 변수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 피니시냐 아니면은 변수가 많은 햇살 남은 거냐. 자, 일 대 영에서 자, 두개 균형 시간 햇살도 아직은 멈춰가는 가운데 두 번째 경기는 피니시, 스프링 피니시.
자, 쓰리, 투, 원, 고, 샷!
자, 스프리건의 방향이 우회, 아, 좌회전이에요. 좌회전이 최종 스프리건. 우회전의 아처 헤라클레스. 자, 베어링의 힘을 회전을 흡수하느냐. 자, 공격적인 베이지만 스태미나에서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최종 스프리건. 자, 이 대 영에서 자, 이 대 영에서 경기가 끝나냐 아니면 다음 경기 가냐. 세 번째 경기 승자는 자, 서민우의 피니시 삼 대 영으로 서민우 우승.
이겼다. 아, 이겼어. 아.
자, 오늘 일 등. 자, 앞에 카메라 보고
자, 친구들 뒤로 조금만 나올까요?
칠천오백 점. 자, 이 등 만점. 자, 우승자의 대회 포인트 만 오천 점이네요. 자, 박수! 자, 앞에 카메라 보고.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베이 살고 태번 좀만 더 웃어볼게요.
하나, 둘, 셋.
제 마루에서 제가 갈게요.
좋아요.
팔찌 보죠, 팔찌. 팔찌 오른손 이거 못 걷어보세요. 자, 맞네요. 박수! 자, 이어서 바로 이번에는 언더프레임 갈게요. 언더프레임.